기름을 쓰지 않고 애호박과 꽈리고추 밑반찬을 같이 한번 해봐요. 먼저 애호박 밑반찬입니다. 애호박을 약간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도톰하게 썰은 애호박에 부침가루를 넣고 버무려 주세요. 찜통에 물이 끓으면 버무린 애호박을 넣고 살짝 쪄주세요. 겉에 묻은 밀가루가 익었으면은 된 거예요. 너무 푹 익어도 애호박이 맛이 없거든요. 간장 양념은 진간장, 파 다진 거, 마늘 다진 거, 깨소금 이렇게 기본이고요. 설탕이나 고춧가루는 기호에 맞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준비한 양념간장을 넣고 깨소금, 참기름 넣고 버무려 주면 돼요. 애호박 밑반찬 완성입니다. 꽈리고추 밑반찬을 해보겠습니다. 깨끗이 씻어서 꼭지를 따낸 꽈리고추에 부침가루를 넣고 버무려 주세요. 물이 끓으면 찜솥에다가 버무린 꽈리고추를 넣고 살짝 쪄줍니다.
밀가루가 다 익었으면 된 거예요. 너무 쪄주면 꽈리고추가 물러서 맛이 없거든요. 준비된 간장 양념을 넣고 참기름과 깨소금을 뿌려주면 다 된 거예요. 부침가루에 약간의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장은 먹어보면서 본인의 간에 맞게 넣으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꽈리고추 밑반찬도 완성했습니다. 기름을 넣지 않고 애호박과 꽈리고추 밑반찬 해보았습니다. 맛있게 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